자, 우리 오늘 다른 사람 입장에 처해보기. 예, 다른 사람 입장에 처해보기 한번 진도 한번 나가볼게요, 여러분. 자, experiencing, 경험하기 라는 동명사가 나왔죠, 그쵸? 경험하기. 무엇을 경험한다? Golden years, 우리 황금기라고 했어요. 인생의 황금기를 경험하기. 이렇게. 자, 여기 선생님 설명해야 될 문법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자, 우리 동사 원형이 먼저 나오고 나서 콤마 찍으면 안 되고 as라는 친구가 나옵니다. As 다음에 주어 다음에 조동사라는 친구가 나오면요. 얘는 우리 양보의 조건절. 예, 양보의 조건절을 가리키는 거예요. 양보의 의미로 가정법 현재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양보의 의미로 가정법 현재 의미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얘를 해석할 적에 양보의 의미를 살려서 아무리 주어가 동사 하더라도 라고 해석합니다. 아무리 주어가 아무리 주어가 동사 원형 하더라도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여러분. 요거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럼 우리 첫 번째 try as we might 라고 생각했어요. Try, 시도한다 하더라도, 우리가 시도한다 하더라도. 자, 그럼 우리 여러분 요걸 이렇게 바꿔줄 수 있어요. 우리 however hard, 아무리 열심히 we, 우리가 might try, 시도하더라도 이렇게 바꿔줄 수 있고요. 우리 however hard는요, 우리가 no matter how로 바꿔줄 수 있죠? No matter how hard we might try 이렇게 바꿔줄 수 있습니다. 오케이? 자, 아무리 우리가 노력하더라도 we, 우리는요, cannot stay, 머무를 수 없어요. Young, 젊은 상태로 머무를 수 없어요. 우리 stay는 이형식 동사죠, 그렇죠? Forever, 영원히 머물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죠? Although, 비록요, this, 이것이, 이것이 뭐예요? 앞문장이죠, 그렇죠? 머물 수 없다라는 이것이 is true, 사실이에요. 사실이에요. That everyone knows, 모든 사람들이 다 아는 사실이에요. 자, knows의 목적어 없어요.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으로 갔네요. 그렇죠? 아무리 그게 사실이라 할지라도 the thought, 그 생각은 또 다른 주어가 나왔어요. 자, 어떤 생각이냐면 of becoming old, 전치사의 목적어로 동명사 나왔습니다, 여러분.
나이가 든다는 것에 대한 생각은 is 어떠냐면 usually 보통, 자, farthest라고 표현했어요, 여러분. far의 최상급이에요. 가장 먼. 가장 먼 것입니다. 가장 먼 것입니다. 뭐로부터? 우리의 생각으로부터. 여러분이 갑자기 팔십 대, 구십 대 된다고 상상이 되세요? 안 되죠, 그쵸? 예, 선생님도 안 돼요. 마냥 이십 대 같아요. 자, that is the reason why 여기 the reason이 생략됐어요. That is the reason why 그것이 바로 이유예요. 그것이 바로 이유입니다. Why? 왜 we 우리가 rarely 좀처럼 pay attention to 뭐 하지 않는지에 대한 이유입니다. 우리가 좀처럼 집중을 안 해요. 어디에 집중을 안 하느냐? 첫 번째, 우리의 신체 변화에 집중 안 합니다. 일 번. 또는 or 우리의 경제적인 어려움에 대해서 우리는 집중하지 않아요. 이 번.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우리 집중을 안 합니다. 자, 첫 번째, 신체적인 이 어려움은요. 자, 주격관대 makes 만듭니다. 오형식 동사. Everyday life 일상생활을 challenging 도전이 되게끔 만듭니다. 그 말은 어렵게 합니다였죠, 여러분. 그쵸? 음. 이거 선생님이 hard나 difficult로 바꿔도 여러분 충분히 의미가 통해요. 그쵸? 자, 누구를 위해서? 아, 우리 노인들에게는 삶이라는 게 참 어려운 일이겠구나. 왜? 신체적인 변화 때문에. 자, 또는요, 우리가 집중하지 못해요. 경제적인 어려움에. 그 경제적인 어려움은요, that. 자, 얘는 뭐 주격일까, 목적격일까? 하고 딱 봤더니 그들이 아마도 경험한다. 무엇을? 이라는 목적어 없지요? 그쵸? 그래서 얘는 무슨 격이다? 아, 목적격이구나. 어, 그들이 경험할 경제적 어려움이에요. 언제 뒤에? 은퇴한 뒤에. 이해되시나요, 여러분? 음. 자, 우리 잘 집중 안 해요. Many of us, 우리 많은 사람들은요, consider, 생각합니다. These problems, 이러한 문제들을, 자, irrelevant 목적격 보어예요. 무관하다고 생각해요. 관련이 없다라고 생각해요. 뭐와? To our lives. 우리의 삶이랑 별로 관련이 없다고 생각해요. So, 그래서, 그래서 we have, 우리가 가지고 있죠. 무엇을 가지고 있어요? 거의 이해를 하지 않고 있죠. 이해되시나요, 여러분? A little understanding. 이해하지 않고 있어요. Of 뭐에 대해서 what 의문사 무엇이 그것을 의미하는지, 나이 든다는 것을 의미하는지 우리는 이해가 있다 없다? 별로 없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여러분? 음.
넘어갈게요. In order to understand. 자, 이해하기 위해서. 자, 뭐뭐 하기 위해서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의 목적이 나왔죠, 여러분? 여기서 in order를 우리가 생략할 수 있어요. 우린 얘를 생략할 수 있어요. 뭐뭐 하기 위해서. 초록색으로 바꿀게요, 여러분. 어, 파란색이에요. <laughs> 지금부터 이 아이가 파란색입니다. 자, 이해하기 위해서. Elderly, 더 나이 든 사람이죠, 여러분. The 플러스 형용사 나왔어요. 그럼 형용사 people이에요, 그쵸? 나이 든 분들을 더 많이 이해하기 위해서는 스물일곱 살의 우리 레지나하고, 자, 여기서는 스물일곱 살의라는 의미를 만들기 위해서 twenty-seven year, year, years 안 했어요. Year old Regina Martin. 스물일곱 살의 레지나 마틴 and 그리고 서른여덟 살의 트렌트 보먼, 이 두 명이 이 두 명이 decided 결정했습니다. 뭐 하는 것을? 참여하는 것을 결정했습니다. 여러분, decide는 무조건 뒤에 to부정사 나오는 거 아시죠, 여러분? 그렇죠? 그래서 목적어 자리에 이렇게 나왔네요. 뭘 결정했냐면 참여하기로. 어디? 티비 다큐멘터리에 참여하기로 했는데 그 다큐멘터리 이름이 뭐냐면 Switching Ages래. 스위치는 얘들아 바꾸는 거거든. 얘랑 얘랑 바꾸는 거야. 스위치는 어, 나이를 바꿔보는 거야. 그치? 그럼 스물일곱 살, 그 다음에 서른네 살짜리 우리 친구들이 나이가 많아지게 되겠지, 그치? 음. 자, for one month, 한 달 동안 they transform, 그들이 이제 변신시킵니다. Themselves, 그들 자신을 변신시킵니다. 주어하고 목적어하고 같기 때문에 재귀대명사 themselves 와야겠죠? 자, transform A to B, A를 B로 바꾸다. Old people로 변신을 시킬 거예요. In addition to, 뿐만 아니라 라는 뜻이거든요. Besides 같은 표현이에요. 뿐만 아니라 besides learning 배울 거예요. 자, 이때 to부정사 목적어 때문에 여기 learning이 왔어요. learning이 나왔어요. 어. 자, 뭘 배울 거냐? How to walk and talk like people in their seventies. 말하는, 걷는 방법과 말하는 방법을 배울 거예요. 누구처럼? 어떤 사람들처럼. 그 사람들 몇 살에 처해 있는데 십, 칠십 세에 처해 있어요. 그죠? 이 사람처럼 행동할 거래요. 재밌겠다. 그죠? Regina and Trent, 레지나하고 트렌트 둘 다 spent, 시간을 보냈어요. Spent, 시간을 보냈어요. Five hours, 다섯 시간이나 every morning, 매일 아침에 시간을 보냈어요. 뭐 하는데? 자, ing 나왔죠, 여러분? 자, 우리 spend 나오면 뒤에 ing 반드시 짝꿍으로 나오죠, 그쵸? Putting on, 원래 put on은 입다예요. 근데 여기서는 착용하다겠죠, 여러분? 착용하는데.
뭘 착용하느냐? 메이크업 하는데 다섯 시간 걸렸대. Wow. 뭐 하기 위해서? To look older. 더 나이 들게 보이기 위해서. to부정사 부사의 무슨 용법이에요? 목적이에요. 다섯 시간이나 걸렸대. 오, 한 달 동안 못할 것 같은데요? 다섯 시간 너무 피곤한데요? 그들은 심지어 wore, 입었습니다. wear의 과거죠, 여러분? 무엇을 입었냐면, 자, 그들의 heavy body suit. 어, 아주 무거운 bodysuit. 그럼 얘들아, 전신 수영복이거든? 무겁게 입었대. And 그리고요. 컨택트 렌즈도 꼈대요. 아, 컨택트 렌즈 꼈어. 메이크업도 하고. 이게 메이크업이 일 번이겠다. Bodysuit가 이 번이고, 네, 컨택트 렌즈가 삼 번. 자, 이 컨택트 렌즈는요. That hinder 나왔죠, 여러분? 이 that은 오랜만에 주격관대로 나왔어요. 얘는 방해했습니다. 무엇을 방해했어요? 그들의 움직임과 그들의 시야를 방해하는 컨택트 렌즈도 착용을 했습니다. Finally, 마침내 they wore, 그들은 또 입었는데요. 뭘 입었어요? Fake teeth. 가짜 이빨도 꼈고요. And gray wigs. 회색 가발도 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To complete, 완성시키기 위해서. 부사적 용법의 목적이죠. 그들의 aged looks, 노인 모습을 완성하기 위해서 이렇게 다섯 가지를 장착했습니다. However, 그런데요. Their amazing disguise, 그들의 놀라운 변장은 변장, 변신은 were only, 겨우 the tips of the iceberg, 빙산의 일각이었어요. 빙산의 일각이었습니다. Of the transformation, 변형하는 데 있어서 빙산의 일각이었고요. They would experience, 그들이 경험할. 자, 그래서 여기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됐겠죠? experience의 목적어 없으니까요. 이해되시나요, 여러분? 음. 자, 밑에 question 한번 같이 봐볼까요? 밑에 본문의 백사십일 페이지에 자, question 읽어보자. 시작.
Why did Regina and Trent decide to participate in the T V documentary Switching Age?
어, 왜 우리 레지나하고 트렌트가 티비 다큐멘터리에 어, 참가하기로 결정을 했죠? 뭐 하기 위해서?
그 늙었을 때
어, 맞아요. 그게 여러분 딱 여기에 있어요. In order to understand the elderly more.
나이 든 사람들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거든요. 그럼 여러분 이거를 문장으로 쓰셔야 될 거 아니야. 그쵸? 그러면 they decided to participate in the T V show in order to understand the elderly more 이라고 하셔도 되고요. They did it 간단하게 하셔도 돼요. 그들이 그것을 했어요. They did it. 그들이 그것을 했어요. In order to understand to elderly more 이라고 하셔도 됩니다. 자, 여러분 이해되시나요? 네, 자, 그러면 지금 여러분 또 우리 해주세요. 네, 뒤에 문법 옮기고 해석 적어주시기 바랍니다.